그래도 시간 되면
괜찮지? 응, 그니까.
먹방.
잘라볼게요.
예, 예. 아니, 저 저거 아닌데 이게 깎고 나서 자란 그 하기야. 될것 같아.
웃지 마. 웃지도 마. 최대한 물표정을. 바질. 존맛, 존맛, 존맛. 이 속눈썹이 그거랑
속눈썹이 진짜 대박을 페디큐를 바르는데요?
크림 바르고 저거 이거 섀도우도 바르고 했어. 안 해서 그런지.
크림 바르고 몰라요. 와우.
사진은 이제 저희가 내일 아침.
제가 여기서부터 할까요?
어.
오, 다음 예뻐요. 아니, 근데, 응, 근데 저거 보내야 되는데 안 터져.
보냈지? 보내놨지?
아, 화보 아니야, 화보? 화보 아니야?
얼굴 보고 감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마음에 들어.
아, 이런 것도 괜찮다, 맞다, 나 생각에. 몇 개 좀 또 더.
내가 해줄게.
이런 것도 너무 예뻐. 활짝 웃는 것도.
안녕. 네, 안녕. 파티.
궁금하다. 너무해.
아, 근데 진짜 배고프면 알지? 맨밥에 국만 싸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거.
음. 죄송합니다.
하면 되지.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네.
이거 하나 더?
음. 어, 진짜요?
응.
아, 딕션이요.
너무 맛있다.
아니, 근데 오늘 메뉴 선택 탁월해요.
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지금 않았던 건데.
어머, 우와, 카메라. 어, 선생님 이거 브이로그 올라가요?
어. 이거 뭐죠? 이름이? 뭐야 갑자기? 갑자기?
이거 뭐?
와인 있는데. 나요 나요. 네, 저도요. 대박. 대박. 이거 시네마틱으로 찍으니까 완전 분위기 있어 보이지? 여기 완전 지금 여기 지금
크로스 파리?
파리야 여기 지금. 끼야.
모여라. 모이세요, 모이세요.
돼지는 근데 무조건 바삭하게 익혀야 돼. 바삭이요? 바삭. 너무 어떻게 톡톡하게 해줘?
아니, 먹어도 되는데.
근데 팍싹 익혔을 때 오겹살이 진짜 맛있는데.
나 닭발도 갖고 왔는데.
어, 그냥 봤어요. 청어알도 갖고 왔어요. 청어알죠.
정말? 정말 맛있겠다. 그것도 갖고 왔는데. 순댓국.
오! <laughs> 순댓국이요? 할 시간인데? 인간 보드게임 가져줬어요?
어, 당연하지. 나 윷놀이도 갖고 왔어. 야, 게임은 10시부터 시작이야.
잠 언제 자요?
못 자! 나무
저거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제 자기 떡볶이를.
한대.
음.
아, 나 요새 왜 이렇게 부딪히니?
그때는 진짜 잘 들어가.
고등학교 때가 고등학교 때는 배부른이라는 개념이 없었어.
20살 초반까지는 잘 들어가. 없지, 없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다들 매점 있었어요, 매점? 나도 매점 갔어. 그 가가지고 그 전자레인지 있거든? 그 빵 있잖아. 그 피자빵 있어. 그 저렴한 피자빵 거기다 그 치킨 치즈 해가지고 쉬는 시간 가서 먹어.
조금 뭐지?
와, 고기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요. 아, 소시지 진짜 너무 너무 잘 먹었다.
어.
찌개 쌈장.
진짜 저거 맛있어. 저기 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보여.
어.
짠.
짠.
이거 있어요?
응, 응.
너무 좋다. 어우, 짜. 소스 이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
네. 얼마나 먹을 거예요?
에?
얼마나 먹?
고기 500g 더 사서 6.5kg야.
6.5?
6.5. 분명히 내가 이렇게 포스트 가득이었는데 이게 숨이 죽어서 그런가? 갑자기 이렇게 됐어.
응. 아, 다시 돌려.
<laughs> 아, 와인 너무 맛있다 진짜 오늘.
이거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시스타. 나는 you got you. 저 봐봐, 시간 안 되고 그냥 계속 맞추는 거예요? 아니, 2분인가? 아, 3분이에요? 그럼 제가 시간 드릴게요. 문제 주는 사람이 선생님 준비죠? 네. 오늘 제가 누가 문제 내는 거야?
다시 말해봐. 말해봐. 뭐라고?
꼴딱 빠져버린 너.
덕선이! 덕선이! 덕선이 드라마! 아빠! 제발! 응답하라 1988! 1, 2, 3! 1, 2, 3! 응답하라 1994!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이정재! 이정재!
스프 스프.
안 돼, 안 돼.
어. 서장훈 말고 말고 옆에 옆에 옆에. 나 집에 안 갈래. 우와.
어, 진짜 너무 제가 찾았어요, 제가.
와. 아니 다 나가주세요. <laughs> 혼자 있고 싶어요.
아, 슬래.
그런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라면. 내가 다 먹었는데?